시흥은 지도를 펼쳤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경기도 시흥시가 대표적이고 서울 금천구 시흥동, 성남시 시흥동, 제주도 서귀포의 시흥리가 있습니다. 이번에 다뤄볼 시흥은 바로 경기도 시흥시와 서울 금천구 시흥동입니다. 우리나라 행정구역 역사상 시흥만큼 변화무쌍한 동네를 찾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스포 깔고 들어가자면 경기도 시흥시에는 시흥이라는 역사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바로 알아보죠. 삼국시대부터 천구백십사 년에 이르기까지 시흥은 시대별로 늠내, 잉벌로, 곡양, 금주, 금천, 그리고 현재 시흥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왔습니다. 늠내는 뻗어나가는 땅이란 뜻의 고유어고 잉벌로는 이 늠내를 한자로 표기한 것입니다. 이후의 지명인 곡양, 시흥 역시 늠내를 한자로 표기함으로써 나온 것입니다. 시흥은 현재 서울 금천구, 영등포구, 구로구, 관악구와 경기도 광명시 일대의 고을이었습니다. 대동여지도를 보면 이 일대가 원래 시흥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흥은 현재 경기도 시흥시 일대가 아닙니다. 즉 오리지널 시흥은 경기도 시흥시가 아닌 서울 금천구와 영등포구, 경기도 광명시 일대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흥시 일대는 삼국시대의 장항구로 불렸으며 이후 미추홀, 장구, 인천, 연성, 안산으로 불렸습니다. 이름들을 들어보면 알만한 분은 아시겠지만 현재 시흥시 일대는 역사적으로 오리지널 시흥보다 오히려 인천, 안산, 부천군의 역사와 밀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 알아보면 현재 시흥시 북부는 과거 인천부 소속이었고 남부는 안산군 소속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시흥시는 오리지널 시흥 일대를 제치고 어떻게 시흥이란 이름을 가져오게 된 것일까요? 천구백십사 년 이전까지 시흥군은 앞서 말했듯 현재 서울 금천구 시흥동 일대의 관아, 향교, 그리고 정조대왕이 수원화성을 가기 위해 잠시 거쳤던 시흥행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십일 년 시흥군청이 현재 시흥동에서 영등포로 이전하고 천구백십사 년 일제는 본래 시흥군의 중심이었던 현재 금천구 시흥동을 포함하여 현재 관악구, 동작구, 서초구 일대와 현재 과천, 안산 일대를 모두 시흥군으로 지정하게 됩니다. 지금의 시흥시와 비교하면 엄청난 크기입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영등포 중심지역 일부가 경성부에 편입되고 이후 천구백사십칠 년 시흥군청은 영등포에서 안양면으로 이전하고 영등포 일대가 서울에 편입되고 천구백사십구 년 안양면은 안양읍으로 승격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 대확장으로 현재 관악, 동작, 서초구 일대인 신동면 일대와 신림리, 동천리, 가리봉리, 독산리, 그리고 본래 시흥군의 중심이었던 시흥리가 서울에 편입됩니다. 또한 화성군 일왕면이 시흥군으로 편입되면서 의왕면으로 개칭합니다. 본래 역사적으로 중심지였던 시흥리가 서울에 편입되면서 시흥 없는 시흥인 상황이 여기서부터 생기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삼 년 안양읍은 안양시로 승격되어 시흥군에서 분리됨과 동시에 부천군 소래면을 편입했습니다. 시흥군은 동서로 분단된 형태를 띠었지만 시흥군청은 그대로 안양시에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일 년 그나마 오리지널 시흥을 어느 정도 계승했던 현재 광명시 일대인 광명출장소와 소하읍은 광명시로 분리되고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시흥군 서부 일대와 화성군 반월면이 합쳐져 안산시로, 동부의 과천면은 과천시로, 천구백팔십구 년 군포읍과 의왕읍이 각각 시로 승격되며 시흥군은 해체 수순을 밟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시흥군의 소래읍, 군자면, 수안면 일대가 현재 시흥시로 승격되고 천구백구십오 년 안산시와 시흥시 간 행정구역 경계조정 이후 약 백 년에 걸친 행정구역 변천사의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여기서 시흥이라는 이름을 본래 시흥의 역사적 중심지였던 서울 금천구나 광명이 아닌 엉뚱한 지역이 시흥의 이름을 가지고 가게 된 이유는 바로 이와 같은 급격한 행정구역 변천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 호선 금천구청역은 천구백팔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역 이름이 시흥역이었고 역의 위치가 시흥동에 있었기 때문에 시흥역이 틀린 말은 아니었지만 경기도 시흥시와 헷갈린 사례가 많아서 역명을 바꾸게 됩니다. 본래 장안구, 미추홀, 안산의 역사를 지닌 현재 시흥시는 행정구역 대격변을 겪는 동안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시흥시에는 시흥이라는 역사가 없었고 각 읍들이 도시로 승격되면서 남은 지역들을 시흥시로 승격시켰기 때문에 지역 정체성이 굉장히 약했고 인근 도시 편입 요구가 많았습니다. 시흥시라는 하나의 도시 개념보다는 각 권역별로 시가지를 형성했기 때문에 시가지 연담화가 되어 있지 않고 생활권은 인근 도시에 소속되어 있는 지역이 많습니다. 한때는 지역 번호는 동마다 각각 인천, 서울, 안산, 안양 번호를 사용했기 때문에 시흥 내에서도 시외 통화를 해야 했고 과거 시흥군의 잔여 지역이 시흥시로 승격되어 시청은 시흥시에 있으나 교육청과 경찰서, 우체국, 세무서 모두 시흥시 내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인근 도시로 나가야 해결할 수 있었기 때문에 행정 업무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물론 이천 년대 들어서 행정 업무 문제는 해결되었지만 아직까지 시흥시의 지역 정체성은 낮은 편입니다. 이천십이 년 시흥시는 시흥군 형성 백 년이 되는 해인 이천십사 년을 기념하며 역사 정립과 새로운 미래상을 제시하고 시민의식 고취와 지역 정체성의 확립을 위해 시흥 백 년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흥시를 비판하는 입장에서는 천구백사 년의 시흥군 출범은 일제에 의해 이루어진 점과 역사서에는 정조 십구 년인 천팔백구십오 년 시흥현에서 시흥군으로 바뀐 기록이 있기 때문에 시흥 백 년은 이미 지났으며 역사 왜곡을 해서는 안 된다며 비판했습니다. 우리나라 행정구역 변천사상 가장 많은 변화를 자랑했던 시흥. 신기하게도 시흥의 유래인 늠내의 뜻은 뻗어나가는 땅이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의도한 것은 아닐지 몰라도 시흥의 땅은 한때 서울과 경기도 일대로 뻗어나갔습니다. 물론 현재의 시흥시는 과거 삼국시대부터 있던 시흥의 정통과는 멀지만 시흥시는 새로운 전통을 만들어 나가고 시흥동은 옛 시흥의 오랜 전통을 계승해 나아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흥 없는 시흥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